많은 사람들이요, 여론조사를 믿습니다. 근데 저는 여론조사를 믿지 않습니다. 북한 같은 체제가 있죠. 국민들을요, 자기 안에 자기 손아귀에 넣고 쥐락펴락 하려고 듭니다. 그리고 국민들이 자유를 억압해서 자기들의 생각, 국민들에겐 공산주의, 사회주의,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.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지금 북한만 해도 중국만 해도 정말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까? 그 윗대가리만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디룩디룩 살쪄서 국민들은 빼빼 말라가는데. 그리고 장기 집권을 위해서 그들이 뭘 하고 있어요? 다른 사람들의 자유를 억압시키고 있잖아요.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저는 조금 불안합니다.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고 삼권 분립이 지금 북한에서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습니까? 삼권 분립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? 하나가 자기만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무슨 자기들을 위해서 북한이 그런 거 아닙니까? 주체사상. 그렇게 그런 자기들만을 위해 니네는 나를 위해 존재하는 국민들이야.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삼권 분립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도 그렇게 갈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다 이겁니다. 아니, 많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여러분, 이게 아주 무서운 일이다. 삼권 분립이 안 된다면 북한처럼 어떤 한 저렇게 끌고 갈 수 있는 그 사람이, 그리고 그를 추종하는, 그래서 국민들은 그렇게까지 헐벗고 못 살게 되는 그런 나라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저는 지금 김정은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지금 무엇 하고 있나? 모든 대통령들은 외국과의 협상에서 자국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김정은은 오로지 지네 나라, 외국에서는 잘 들이밀지도 못하고 인정받지도 못하고 자기 우물안 골목대장처럼 그러고 있는 그 모습이 안 보입니까? 그런데 우리가 그걸 좀 닮아가고 있다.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? 저는 좀 무섭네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